와, 빨리빨리 챙겨가야 해. 큰일이다, 큰일이야.
딸, 무슨 일인데 이렇게 허겁지겁 챙겨가? 천천히 해.
안 돼. 나 빨리 가야 돼. 안 그러면 큰일 난다고. 나는 학교에서 일진 애들 메이크업 셔틀을 담당하고 있다. 처음부터 메이크업을 해주던 건 아니다. 야야, 우리 오빠들이랑 놀려면 오늘 진짜 섹시하고 이쁘게 꾸며야 한다고. 알지?
아, 맞아. 대박. 아이돌 화장법이라도 참고해야 하나?
그니깐 제대로 화장해서 오빠들이 우리한테 제대로 빠지게 해야 되는데. 아, 씨. 뒤집네. 남의 어깨를 치고 있어. 이게 미쳤나?
미안해, 미안해, 유티야. 급하게 가다가 못 봤어. 괜찮아? 안 다쳤어?
아, 참나. 야, 아파 뒤지겠는데? 넌 뭔데 화장품이 이렇게 많냐? 돈 많냐?
아, 아니, 그게 아니고 메이크업 취미로 하고 있어서. 그, 그, 그만 갈게.
야, 잠깐, 스톱! 이게 아직 사과도 안 받았는데 어딜 째 뒤질라고. 너 앞으로 우리 메이크업 담당이다. 알았냐?
어? 어? 그, 그, 그게 무슨 말이야?
야, 처 못 들었냐? 우리 메이크업 담당하라고. <laughs> 메이크업 셔틀 몰라? 우리 이제 이쁘게 안 꾸미면 너 처 맞는다. 맞아. 안 그래도 화장하기 귀찮아 죽겠는데. 너가 화장하면 되겠네. 제대로 안 하면 진짜 개까인다 너.
저는 그렇게 돼서 아침마다 애들 세 명 메이크업을 맡아서 해주고 있어요. 가끔 늦거나 하면 죽일 듯 욕먹어서 무서워서 열심히 해주고 있어요.
야, 붙일 메이크업 다 세팅해놨지? 미리미리 세팅 싹 해놓으라고. 알겠어? 오늘은 나 아이돌 화장 말고 배우 화장 할 거니깐 잘해라. 알겠지?
<laughs> 유티, 넌 배우 화장해야 진짜 잘 어울림. 야, 부칠, 나는 그럼 아이돌 스타일로 해줘라. 블루진 스타일 알지? 아, 알겠어. 최대한 노력해볼게.
야, 노력은 무슨 붙일 주제에 무슨 노력이야. 그냥 똑같이 만들어라. 만약 오늘 이쁘다는 소리 우리 셋 중 하나라도 못 들으면 너 재산날임. 알았지? 아래야, 오늘은 또 뭐 가져왔어? 진짜 맛있겠다 그거. <laughs> 이거 고도비만 마카롱이야. 뚱카롱이랑은 비교도 안 됨. 진짜 크지? 와, 진짜 맛있겠다. 나도 줘, 나도 줘.
저는 그렇게 몇 달 동안 애들 메이크업을 해줬어요. 그때 마침 저는 에스엔에스와 유튜브를 겸하고 있었는데 직접 시도해볼 만한 사람이 없었는데 애들이 저희 실험체가 되어줬어요. 애들은 저를 괴롭히는 줄 알았지만 저는 실력이 엄청 쌓여가고 있었어요. 휴, 힘들다. 학교랑 메이크업 병행하기 힘드네.
오늘 댓글들을 봐볼까나?
미린이의 메이크업을 보면서 항상 많이 배워요. 너무너무 감사해요.
말씀도 이쁘게 하시고 정말 좋아요. 그래도 사람들 반응이 좋아서 다행이다. 조회수도 제법 잘 나오고. 히히. 어라? 메일이 들어와 있네?
안녕하세요, 미린님. 평소에 미린이의 메이크업을 너무 잘 보고 있었습니다. 저희는 블루진스 그룹의 지지 회사입니다. 다름 아니고 저희가 이번 달 앨범 커버 때 메이크업을 미린님과 일부 협업하고 싶은데 가능하실까요?
와, 미친 대박. 지지라면 블루진스인데? 블루진스를 내가 메이크업을 해준다고? 진짜 미쳤다.
뭐? 그게 대체 무슨 말이야? 학교를 빼먹고 블루진스 메이크업을 해주러 간다니?
그, 그게 정말 죄송합니다, 선생님. 혹시 가능할까 싶어서 여쭤봐요.
양미린, 너 대체 생각이 있는 거냐?
죄송합니다, 선생님.
야, 미린아, 진짜 자랑스럽다, 선생님은. 와.
네? 네? 선생님?
진짜 내가 선생으로 있으면서 이런 일을 다 겪어보니 너무 뿌듯하다. 선생님이 적극적으로 학교에는 지장 없게 해줄 테니까 제대로 해봐. 블루진스 지지회사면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회사 중에 하나인데 너 꿈을 잘 키워서 남들보다 빨리 좋은 미래에 도달해보렴.
소, 선생님 정말 감사해요. 흑.
대신 블루진스 사인 하나 받아주기다. 응? 알았지? 콜?
콜.
뭐야, 뒤질라고 이 기집애 왜 안 오냐? 오늘 미친 거 아니야? 쳐도왔네.
그니까 붙일년 이거 오늘 개처맞아야겠는데?
자자, 조용히 하고 다들 앉아라.
야, 담임 왜 저래? 왜 저렇게 신나서 쪼갬?
야야, 오늘은 미린이가 학교에 못 나온다. 미린이는 오늘 지지회사의 블루진스 앨범 촬영에 담당 메이크업 아티스트로 갔다.
우와, 대박.
아, 대박.
블루핑크예요.
블루핑크요?
미쳤다, 대박.
미쳤다.
개성공했네, 미린이.
뭐? 뭐, 뭐, 뭐? 부칠년이 부, 부, 블루진스 메이크업을 해준 아티스트? 이런 씨! 야, 말이 되냐? 미친 거 아니야? 헐. 그니까 개부럽다. 블루진스를 보다니.
여러분, 오늘은 우리 미린이가 지지 블루진스의 전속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됐다는 좋은 소식이다. 자, 다들 미린이한테 박수.
아, 대박, 대박이다, 미린아.
아, 대박, 대박이다.
너 유명해져도 우리 아는 척해야 한다.
진짜 미린아, 너 유명해져도 우리 아는 척 해야 한다, 어?
어? 대박, 와, 부럽다.
대박, 와, 부럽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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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 부, 부칠! 아니, 미, 미린이 너, 너 진짜 지지 블루진스 전속 메이크업 아티스트야?
아, 응, 맞아. 이번에 앨범 자켓 하면서 협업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 하셔서 엄청 고연봉으로 계약하게 됐어. 고연봉이 뭐냐? 누구 이름이냐? 키히. 야, 미친. 돈을 많이 받는다는 거잖아. 씨.
너, 너 미린이 그럼 연봉이 얼마인데? 이번에 연봉 일억에 해외 출장 시 인센 있고 내 유튜브 채널은 별도로 운영하고 그렇게 계약됐어. 뭐? 이, 일억? 미, 미, 미친 개, 개부럽다! 우리도 너 일하는데 초대해주면 안 돼? 어? 야, 안 돼. 거기 아무나 못 들어가. 가드들이랑 얼마나 심하게 막고 있는데. 나중에 뭐 기회 되면 내가 초대해보는 건 생각해볼게. 와, 진짜?
와, 진짜 대박.
진짜 대박.
고마워, 미린아.
고마워, 미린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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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린님.
아니, 아니, 미린이.
저는 그렇게 고연봉의 지지회사와 계약하고 수능을 안 보고 바로 실무를 하게 되었어요. 일진 애들은 그렇게 자랑하듯 옆에서 사진도 보여주고 하니 저한테 엄청 친절하게 하더라고요. 그치만 걔네를 초대하거나 할 일은 없어요. 굳이 저도 나쁜 모습 보일 필요는 없으니깐 겉으로만 그렇게 좋게 말했어요. 그래도 정말 속 시원하더라고요.